일,
A에서 C 얼마?
이,
A에서 C 오, B에서 C
오, 사,
사제, 그치?
네, 네 분,
어떻게 된 거야? A, B 바깥에 있지?
외분, 아, 외분,
C는? 음, 이거 쓰면 돼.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넓이를 가지고 길이의 비로 바꿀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얘들아, 너네가 이거 헷갈리면 봐봐. C가 여기 있지, 그치? A, B. 몇 대 몇으로 나누는 거 어떻게 찾냐면 여기에서 A에서 C까지 가는 게 다섯. 그래서 오야. 그 다음 B에서 C, B에서 C 가는 거 얼마? 사잖아. 그치? 내분 외분은 A, B의 바깥에 있잖아. 그러니까 외분. 그죠? 계산하면은 바로 A, A, B 나옵니다. 아, 구이도 해야 되구나. 일공구이. 일공구이는 좀 쉬워. 이것도
오,
자, 좌표 평면에다 그려볼까? 자, 모르겠으면 자꾸 그려봐봐. 그러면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이렇게 감이 좀 잡히거든?
음,
자, 봐. 직선 에이비 위에 있는 점 C, A, B래. 자, 직선이라 해서 얘들아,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는 선분인데 직선이 이렇게 쭉 연결돼.
음,
그치? 지금 C가 에이비 위에 있는 점이라 했는데 문제에서 A가 영보다 작대. 그러면 C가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있겠지, 이쯤에. 여기에 있는 거야, C가. 아까도 저쪽에 있는 이유가 뭐냐면 A가 영보다 작다 했거든.
아,
어, 그래서 저쪽, 저, 저쪽이야. 그러니까 얘가 여기 될 수도 있고 여기 될 수도 있는데 A가 영보다 작다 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야 돼. 자, 문제에서 뭐래? 오에이씨 넓이가 오비씨 넓이의 두 배가 된대. 이거의 넓이가 오에이씨 넓이가 오에이씨. 오비씨 넓이의 어, 두 배네. 어, 얘들아 봐봐. 지금 선생님이 그린 걸로 하면은 말이 안 되지? 봐봐. 오에이씨는 여기거든?
응.
오비씨는 여기거든? 이거의 두 배가 된다. 안 되지? 봐봐. 얘가 여기 와야 되겠지.
어.
되나? 응. 그러니까 음수 있지만 얘가 여기 올 수도 있고 여기 바깥에 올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봐봐. 오에이씨는 오비씨의 두 배가 된다 했는데 지금 이게 더 크거든. 아, 이게 더 작거든. 얘가 지금 더 커. 그래서 C가 여기 와야 돼. 이렇게 그려줘야 돼. 그러면 지우고 여기 다시 그릴게. 자, 그럼 이제 맞는지 볼까? 오에이씨. 자, 요렇게 그었을 때 여기 넓이. 어? 잠깐만.
근데 작은 거.
아, 미안. A 영보다 크다 했구나. 선생님 왜 밑에 거 봤지? 미안. A 영보다 커. 어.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쪽이야. 어. 쏘리. 영보다 크다 했네, 문제에서. 이쪽이야. 이렇게. 자, 그럼 봐봐. 오비씨의 두 배가 뭐가 된대? 오에이씨가 된다. 이렇게 되네.
응.
자, 그럼 이거 B를 나타낼까? 자, 삼각형 오에이씨 대 삼각형 오비씨는 몇 대면?
이 대 일.
이 대 일 대. 그치? 자, 그러면 삼각형 오에이씨 이거에 이거는 두 개에 해당되는 거 오비씨, 오비씨 여기는 일에 해당되는 거야. 자, 그럼 이거 좀 작게 그려볼게. 자, 요렇게 지금 된 상황이야. O, A, B, C인데 이거, 이거의 두 배가 뭐가 된다고? 얘가 된대. 그러면은 높이 똑같지? 그럼 여기가 일이 되고 여기가 이에 해당되는 거겠지. 네?
응.
그러니까 높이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 삼각형 높이도 얘가 되고 여기의 높이도 얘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넓이의 비가 길이의 비로 바뀌어. 자, 그러면 C는 어떻게 구하면 돼? C는 에이비를 어떻게 해주면 돼?
일,
여기서 여기
삼,
A에서 C
삼, 이, 아, 이,
이, B에서 C 일, 외분 쓰면 되겠지?
일, 외분.
옷에서 어, 비싸.
두 개만 더 풀고 쉬자. 천구백구십팔. 자, 얘들아, 이거 선생님 증명해주고 너네 문제 풀 때는 저대로 계산 안 하고 그냥 바로 무게중심 찾으면 돼. 여기서 P가 A, B, C 안에 있는 점인데 이때 피에이 제곱 더하기 피비 제곱 더하기 피씨의 제곱의 값이 최소화되도록 P의 무게중심, P가 무게중심이 되는 거를 증명하래. 자, 그럼 내가 P점을 x, y라 둘게. 여기서 피에이의 제곱 더하기 피비의 제곱 더하기 피씨의 제곱. 자, 그럼 해볼게. 피에이 제곱은 제곱이니까 루트 없앨게. 그러면 x 빼기 엑스원의 제곱, y 빼기 와이원의 제곱. 피비는 x 빼기 엑스원, 엑스투의 제곱, y 빼기 와이투의 제곱. 이렇게 돼. 그 다음은 x 빼기 엑스삼의 제곱, y 빼, y 빼기 와이삼의 제곱까지 되는 거 되나? 자, 그럼 x끼리 먼저 정리할게. 자, 이것도 봐봐. x제곱, x제곱, x제곱이니까 삼 엑스제곱 이렇게 바로 적자.
안녕하세요.
정훈아, 왜 이렇게 늦었어?
경찰서 가서 그거 적고 온다고 늦었어요.
어? 경찰했어?
아, 어, 가서 아동학대 신고해가지고 진술서 쓰고 온다고.
어?
네?
그래, 너 길 가다 본 거?
아니, 윗집에서 예, 그래가지고 신고하고 녹음한 거 들려드리고 진술서 쓰고 왔어요.
어. 자, 이거 정리해주면은 이 엑스 원 엑스가 되지.
아니, 아니.
아, 여기 적지 마. 여기다 적고 내가 한번에 정리할게. 여기에 뭐가 돼? 이 엑스 원 엑스, 여기에 마니, 마이너스 이 엑스 투 엑스, 마이너스 x, 이 엑스 삼 엑스 이렇게 돼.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이로 묶여지면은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삼의 x 이렇게 정리돼.
되나? 자, 그럼 그 다음은 엑스 원의 제곱, 엑스 투의 제곱, 엑스 삼의 제곱 이렇게 돼. 그 y도 똑같아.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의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삼의 y. 와이 원의 제곱, 와이 투의 제곱, 와이 쓰리의 제곱 이렇게 돼. 자, 그럼 얘랑 얘랑 어차피 똑같으니까 하나만 정리하면은 뒤에 어차피 똑같아. 자, 그러면 문제에서 최소가 되게 하는 x값 찾아주면 되거든. 그럼 최소 하려면 완전 제곱 시켜야 되지. 그럼 삼으로 묶어야 돼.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얘가 뭐가 돼? 삼분의 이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삼의 x가 돼. 지금 최소값 구하는 게 아니고 최소가 되게 하는 x값 찾으면 되니까 뒤에는 여기에 반틈 나눈 제곱이어야 되는 거 되나? 그럼 반틈 나누면 이 나눠지니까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삼의 제곱이 오겠지? 그럼 빼기 이거 해주면 되고 뒤에 거 그냥 적어주면 돼. 그럼 이거 묶어주면 어떻게 돼? x 빼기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삼의 제곱 이렇게 해서 뒤에 어쩌고저쩌고 나올 거야. 그러면 최소가 되게 하는 x값은 얘가 되는 거야. 즉 x가 얼마일 때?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뭐가 돼? 저 P점이 무게중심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이거 계산할 필요 없어. 그냥 무게중심 바로 구해주면 돼. 알겠죠? 옆에 어디 있냐면 이 문제 없나?
음. 음.
어, 얘들아 천구십칠도 이것도 봐봐. 이것도 너네가 디에프를 다 찾을 필요 없어. 봐봐. A, B, C 얘의 이 대 일로 내분한 점 여기 D, 이 대 일로 여기 E, 이 대 일로 내분한 점 여기 F, 얘의 무게중심을 구하래. 이거의 무게중심은 이 처음의 무게중심 어차피 같아. 똑같아.
음.
D, F 안 구해도 된다. 천구십칠에. 자, 일일영오 하고 쉽시다. 동현이 오늘 결석 있어요. 쌤 지금 이거 다 찍고 있어서 어, 앞에 거 다 봐라.
아, 아, 네. 네.
자, 일일영오. 자, 이거 중학교 때 했던 공식들 볼까? 어디다 적어놓자. 이거 어떻게 됐더라? 내각 이등분선?
이거.
A 대 B는 C 대 D. 이것도 좀 삼각형 그려놓을까? 그래서 외각. 이 삼각형에 대한 외각의 이등분선. 요렇게 요렇게 각이 같을 때.
이거 바나나 껍질 까는 것처럼 배웠지 않아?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까는 거죠. 아니면 나이키 이렇게 봐도 돼. 이 삼각형에 대한 외곽의 이등분선 A 대 B는 C 대 B 이렇게. 이거 대 이거는 여기서 이까지 가는 거에서 여기서 이까지 가는 거. 기억나요?
네.
어. 중, 중이 때 했나? 어. 기억 안 난다고? 중이 때 닮음에서 했지 싶은데?
네.
맞지? 중이 때 뭐 했어? <laughs> 아니 아니 그냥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슈미가 존나 놀랐어.
놀았는데.
진짜 맨날 드라마 봤는데.
미정.
알지?
맨날 유튜브 보고
어.
스물네 살에 뭐, 스물네 살?
나 한심할 정도로 놀았는데.
내 스물넷이야. 스물네 살에 뭐 하셨어요?
근데 말 안 먹어도 멋있어요.
뭐라고?
어? 우리한테 물어보는
아, 나 진짜 초등가 봐.
래퍼야?
진짜 누구야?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중학교 때 고등학교 해놨어야 되는데.
근데
니 완전 놀아 놀아.
슈미 드라마 봤는데.
맞아.
아, 한심할 정도로 놀았어 진짜.
대형 슈미가 왜?
아, 게임도 아니고.
근데 이거는 뭔
아, 나 드라마 처음 봐.
그 놀이공원
아,
지금도 안 늦었다.
간다고 생각해.
누구?
어, 공부해. 자,
아니야. 그 래퍼야.
여기를 구하라네. 이거랑 똑같잖아.
서동요. 알아?
네.
자, 그럼 C점을 구해야 되니까 이거 대 이거를 구해야 돼.
디디?
C 대 D를 알아야 되겠지?
네.
왜냐면 C가 오비 위에 있는 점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 A 대 B를 찾자. 즉, 이 길이 대 이 길이를 찾는 거야. 자, O의 길이 얼마?
루트 십.
루트 십. 에이비 길이?
루트 오?
루트 오가 되지? 자, 그러면은 오에이 대 오비는 몇 대 몇? 아, 에이비는
이 대 일이에요?
루트 이 대 일. 루트 오로 나누면. 맞아?
네.
자, 그럼 이제 루트도 나올 수 있다, 얘들아. 그럼 이게 루트 이에 해당되는 거고 얘가 어디에 해당되는 거야? 일에 해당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나?
네.
자, 그러면 이제 C를 구해야 되니까 자, 해볼까? C는 오비를 어떻게 해주면 돼?
응.
몇 대 몇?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여기서 여기까지 얼만큼 가요?
아.
루트 이 마이너스
어.
여기서 여기까지 얼만큼 가요?
루트 어?
일.
아, C에서 아, B에서 C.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맞아?
네.
네. 외부.
바깥에잖아. 오비의 바깥에. 자, 루트 넣어주고 똑같이 해주면 돼. 그럼 O는 영 영이었고 B는 이 마이너스 일이자. 자, 그럼 적으면 외분이라 했으니까 루트 이 빼기 일. 그럼 루트 이는 어디랑 곱해? 뒤에 거 이 루트 이 빼기 일 빼 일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야. 그러니까 루트 이 빼기 일. 루트 이 어디? 여기랑 곱해. 마이너스 영. 이렇게. 돼?
음.
네.